안녕하세요. 식품의약품안전처 사이버조사단 심진봉 사무관입니다. 식품의약품안전처는 인스타그램 온라인 쇼핑몰 등에서 고의 상습적으로 다이어트, 부기제거 등을 표방하며 허위 과대 광고해온 영향력자 사 명과 유통 전문 판매업체 등 삼 곳을 적발했습니다. 이번 발표는 이천십구 년 하반기 다이어트 표방 등 허위 과대 광고로 적발된 제품을 집중 분석하여 위반 사항을 시정하지 않고 고의 반복적으로 소비자를 속인 영향력자와 업체 등을 적발한 결과입니다. 점검 결과 영향력자 부당 광고 유형으로는 십만 명 이상의 팔로워를 가진 인플루언서가 본인의 인스타그램에 해시태그 키워드 검색을 이용해 질병 예방 치료 효과 표방한 광고, 인플루언서가 본인 또는 팔로워 체험기를 본인 인스타그램에 올려 소비자를 기만한 광고, 쇼핑몰을 운영하는 인플루언서가 자사 쇼핑몰을 대신 본인 인스타그램에서 제품을 부당 광고한 경우입니다. 유통 전문 판매업체 등 부당 광고 유형으로는 일반 식품을 건강기능식품으로 오인 혼동할 수 있는 부당한 광고, 건강기능식품 광고에 심의받지 않은 내용을 배너 광고에 추가하는 등 심의받은 내용과 다르게 광고한 경우입니다. 식약처는 에스엔에스에 대해 지속적으로 모니터링을 실시하고 고의 상습 위반 업체에 대해서는 행정처분 및 고발 조치하는 등 강력히 제재할 계획입니다. 아울러 소비자는 에스엔에스에서 인플루언서 등이 광고하는 제품을 구매할 경우 허위 과대 광고에 현혹되지 말 것을 당부드립니다. 감사합니다.